<laughs> 초상권 있으니까 웅덩이 보이면 안 되겠지? 아이고, 작년 가을에 하자고 했더니 말도 안 들어주더만. 추운 날 하느라고 너 욕보구만. 우리 거울공주 봐봐봐. 또 거울 보고 있어. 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우리 거울공주는. 거울 보면서 신통방통해 죽겠어. 뭔 고민이 많은 여인같이 보이니. 우리 거울공주 막내. 막내 무슨 생각해? 응? 응? 수도 고치는 우리 아들 때문에 지금 집도 못 들어가고 띠롱이는 띠용띠용 했었고 거기 밥 먹으라고 갖다 놨잖아. 나 잘했지? <laughs> 우리 순심이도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고 저기 딱 오동나무 연 걸리듯이 걸려있고 달래는 그냥 총알같이 튀나가다 뭐 올지를 모르고 한 개도 안 무섭구만. 우리 아들 엄청 착해. 둘째 아들. 너가 올해 몇 살이냐? 응. 올해 마흔이야? 아따, 내 새끼 나이도 많이 먹었네. 며칠 전에 형아가 막 갑자기 보고 싶어가지고 엄청 우울해갖고 있었는데 형아가 전화가 왔대. 목소리 들은 게 좀 살 것 같았어. 근데 보고 싶을 때는 그래야 되는데 내가 전화를 안 하니까. 너 형아도 성격이 참 많이 밝은 것 같아. 형아도 성격이 참 밝어. 말하는 거 보면 이쁘여.
<clears throat>
그러니까 심장이 벌렁벌렁하게 이쁜 놈들. 우리 막둥이는 애교가 그냥 하늘을 찌르고. 효자이동이들. 괜찮아 띠롱아 먹어. 네 동생 단풍이랑 먹어. 괜찮아. 미리서 오라고 집에. LED 전기 시설 해주니라고 저녁에 냥냥이들 미리서 밥을 주고 나가도 늦게 왔을 경우 밥 못 주면
뭐야, 너는
챙겨주고. 크리미도 있지 안에. 아까 튀어나갔다 언제 들어왔네.
깜짝 놀라다.
어. 밤에 살펴보고 왔는가 나갔는가 확인하려고.
전기 설치 좀 해주라겠더니 와서 또 전기도 해주고 수도도 고쳐주고. 이 집 저 집 다 가도 지 집이 최고고 이방저방 다 가도 서방이 최고더라고. 아무리 뒤집어 생각이나 엎어 생각이나 그래도 내 새끼들이 최고지. 어떤 양반이 와서 이렇게 해주겠어? 잉? 아이고, 그 좁은 자리를 내가 치워줄게. 좀 활발해지네. 다 숨어갖고 못 나오던 것들이. 2시간을 기다려도 공사가 안 끝난 것 같으니까 애들이 그냥 불안해 하더니. 고마워. 초상권 있으니까 막둥이 엉덩이 보이면 안 되겠지?
엉덩이는 괜찮아요. 초상권 얼굴이에요.
<laughs> 그럼 얼굴 보여주세요.
아니, 얼굴을 보여주지 말고 엉덩이만 보여주라고.
안 돼.
무시한데.
<laughs> 며느리한테 혼나. <laughs> 그 착한 며느리가 어머니 이게 뭐예요? 그러면 어떡해.
응, 안 봐.
<laughs> 그런 말도 못하고 피식 웃고 말지 명옥이는. <laughs>